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안녕하세요. 초등생활처방전 교사 이서윤입니다. 이 초처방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다가요. 오늘은 서부교육지원청 책으로 소통 슬기로운 부모 생활을 통해서 새롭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더욱더 반갑고 영광스럽습니다. 오늘은요, 이 학부모님들께서 특별히 궁금해하실 이 초등 공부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차이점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 교실에서 봤을 때 하나 일화를 말씀드리고자 해요. 시험을 볼 때 제가 이제 시험 문제랑 답안지를 미리 주면서 그거를 공부해와라 라고 할 때가 있어요. 이것을 하는 이유는 그거라도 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시험 점수를 잘 받으면은 좀 성취감을 느끼고 이 공부의 동기로 이어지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하곤 하는데요. 아니, 시험 문제를 다 알려주고 시험을 보잖아요. 그럼 다 100점 받지 않을까, 다 그래도 좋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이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이 이 시험 문제를 알려주고 시험을 보나 이 시험 문제를 알려주지 않고 시험을 보나 거의 비슷하게 나뉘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도 정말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왜 그럴까 하고 학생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살펴봤어요. A 학생이 공부하는 모습을 한번 볼게요. 이 답안지를 가리고 시험 문제를 열심히 풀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답안지를 보면서 채점을 하겠죠. 맞은 문제, 틀린 문제, 또 헷갈린 문제 같은 것들을 표시를 하고 내가 왜 틀렸지? 왜 헷갈렸지? 뭐가 문제지? 하면서 다시 교과서도 찾아보고 문제집도 찾아보고 저한테 와서 질문도 하기도 해요. 그럼 B 학생이 공부하는 모습을 볼게요. B 학생은 답안지를 가리고 시험지를 보면서 열심히 풀어봐요. 그리고 나서 답안지를 보고 채점을 하죠. 맞았다, 틀렸다, 이렇게 채점을 하고 답 이거네. 네, 끝입니다. 그 다음 C 학생이 공부하는 모습을 볼게요. 자, C 학생은 답안지와 시험지를 같이 보기 시작합니다. 아니면 아예 보지 않습니다. 네, 어떤 학생이 상위권인지 중위권인지 하위권인지 좀 느낌이 오시죠? 네, 우리가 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조금 부족한 학생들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는 바로 메타인지 능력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메타인지 능력은요, 크게 메타인지적인 지식과 메타인지적인 기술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메타인지적인 지식은요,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좀 구분할 수 있는 것. 메타인지적인 기술은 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지, 어떻게 보완할지 이 전략을 짜는 능력을 말을 해요. 그러면 이 A 학생의 경우, 상위권 학생의 경우 이 답안지를 가리고 시험 문제를 풀어봤죠. 이 메타인지적인 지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틀리고 헷갈린 문제에 대해서 이 교과서를 찾아보거나 문제집을 찾아보고 저한테 질문을 하면서 보완을 하는 전략을 스스로 짰습니다. 이 메타인지적인 기술도 있습니다. 그럼 중위권 친구들을 볼게요. 시험지를 풀 때 답안지를 가리고 풀어봤어요. 그럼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했으니까 메타인지적인 지식은 있으나 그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보완해야 될지 그 전략을 짜는 능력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위권 친구들은 이 메타인지적인 지식과 기술이 좀 모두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메타인지적인 능력을 어떻게 키워줄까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우리가 메타인지 능력을 올려야 되는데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그래 말해봐, 설명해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즉 출력을 해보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요 읽으면은요 10%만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들으면은요 20%를 기억을 하고요. 보면은 30%로 기억을 합니다. 또 영상이나 실제 상황으로 보면은요 50% 기억을 해요. 말을 해보면 70% 기억을 하고요. 실제 경험하거나 연극을 하거나 하면은 90%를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말을 해보거나 뭔가 실제 경험을 해보면은 정말 많이 경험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출력을 하기 위한 좋은 방법은요, 사실 백지를 한 장 딱 주면서 방금 배웠던 거 한번 써봐, 또는 이번 단원에서 공부했던 거 써봐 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백지 공부법이라고 해서 되게 유명한데요. 이거를 교실에서 우리 초등학생들이랑 하려고 봤더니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애들한테 흰 종이 주면서 써봐. 그러면 얼마나 막막하고 답답하고 힘들겠어요. 그래서 우리 초등학생들의 좀 학년에 맞춰서 이 방법에 맞춰서 어떻게 출력 공부법을 우리가 활용해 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면서 제가 교실에서 직접 했던 것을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물론 제가 저학년의 공부법이라고 설명을 드렸다고 해서요, 저학년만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중학년도 쓸 수 있고 고학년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수준이나 흥미에 맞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서 좀 여러 가지를 골라가지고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저학년이에요. 저학년은 공부를 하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공부를 했다, 학교에서 뭔가 공부를 하고 왔다라고 하면은 부모님이랑 선생님 놀이를 해보는 겁니다. 즉, 선생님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공부한 것에 대해서 말로 한번 설명해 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집에 이 화이트보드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좋겠죠. 그러면 진짜 선생님처럼 좀 신나서 설명을 할 거예요. 즉, 말로 출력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또 저학년에 맞게 출력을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면은요, 오늘 공부한 내용을 그림으로 그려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림은 글보다 훨씬 편하잖아요. 그럼 그림으로 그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교실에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요, 이 4컷이나 6컷의 빈칸을 주고요, 오늘 공부한 내용을 학습 만화로 표현해 보세요. 이번 단원의 내용을 학습 만화로 표현해 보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학습 만화로 표현을 해보면 아이들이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는데요. 자기가 나름대로 이야기 속에 녹여가지고 학습 만화로 표현을 하고요. 그것도 힘들면 이 두 주인공이 나와가지고 오늘 공부한 내용을 이야기하는 식으로 출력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이나 좀 그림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인드맵도 사용을 하면 좋아요. 이 마인드맵은 이제 가운데 주제를 하나 딱 놓고 그 주제와 관련된 것들을 주변에다가 이렇게 적는 건데요. 좀 방사형으로 적는 거죠. 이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뭔가 체계적으로 한다거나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기보다는 가운데에 주제를 쓰고 그 주제와 관련돼서 공부한 거 생각나는 것들을 가지를 그어가지고 한번 써보자 정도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길이재기에 대해서 배웠다. 그러면 가운데에 길이재기라고 쓰고 그 주변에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 되겠죠. 즉 정리를 해볼게요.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말로 출력을 해보거나 그림이나 만화, 그리고 간단한 마인드맵으로 출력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요, 이 중학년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출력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중학년이 되었다고 해서 이 저학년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좀 더 추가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사용해서 출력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 중학년은 거기에 글을 살짝 섞는 거예요. 글과 그림을 사용해서 출력을 하는 거죠. 이 visual thinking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해보시면 좋은데요. 비주얼, 시각적으로 thinking, 생각한다. 요즘 아이들이 visual generation이라고 해서 시각적인 세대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시각적으로 보는 것을 좋아해요. 우리가 글과 그림을 사용을 할 때 가장 먼저 레이아웃을 정하고 나서 표현을 하면 좋아요.
이 초반에는요, 이 레이아웃을 아예 정해서 알려주셔도 좋고요. 이 레이아웃들이 있는데 이 내용들을 어떤 레이아웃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하고 함께 골라보셔도 좋아요. 그럼 어떤 레이아웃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핑거형이 있습니다. 즉 손가락 모양으로 그림을 그린 다음에 거기에다가 내용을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 등장인물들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이 등장인물들을 한번 정리해본다 라고 할 때 이 핑거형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버블형이에요. 우리가 마인드맵이라고 보통 생각을 했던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운데에 주제를 쓰고요. 이 가지를 그어서 그 주제에 관련된 내용을 쓰면 됩니다. 근데 거기에 글과 그림을 간단하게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사각형의 특징에 대해서 배웠다라고 하면은 사각형이라고 쓰고 주변에는 그 특징에 대해서 쓰면 되겠죠. 다음은 더블 버블형도 있습니다. 더블 버블형이라고 하면은 이 모양을 보면 아, 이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정리해 볼 수 있구나라는 느낌이 오시죠. 예를 들어서 이 촌락과 도시에 대해서 배웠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은 겹치는 버블에, 그리고 그 차이점은 각각의 다른 버블에 정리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트리형도 있습니다. 트리형은요, 이 유형을 나눈다거나 어떤 구성 요소를 나눌 때 쓰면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국어 시간에 배웠다라고 하면 트리형으로 정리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물질의 상태에 대해서 배웠다라고 하면 고체, 액체, 기체 나눠가지고 또 트리형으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트리형이 아니라 이걸 버블형으로 정리하면 안 되나요? 괜찮아요. 이 내용의 특징에 맞는 걸로 가장 맞는 걸로 정리를 하면 좋은데 내가 어떤 걸 정리할 수 있을까? 이게 괜찮다라고 해서 골라서 정리를 하면 되거든요. 마지막으로는 또 플로우형도 있습니다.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줄거리를 정리해 본다라던가 역사를 배웠을 때 이 역사의 사건을 정리해 본다든가 이 과학 실험의 내용을 순서대로 정리해 본다든가 하는 것들에 이 플로우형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레이아웃을 쓸지 고른 다음에 그 안에 글과 그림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는 거예요. 그럼 이 visual thinking의 방법을 알려주면은요, 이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선생님, 저 그림 못 그리는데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는 절대 상관없어. 쫄라맨으로 그려도 돼. 네가 맞게 글과 그림으로 한번 정리해보는 거에 의의가 있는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즉, 출력을 글과 그림을 사용해서 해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고학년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도 좀 복잡해지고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조금 더 복잡하게 정리를 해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아까 마인드맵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마인드맵도 조금 더 체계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 가운데는요, 주제를 적어요. 이 대단원의 주제를 쓰고요. 그 다음에 주 가지에는 소단원의 제목을 적는 거예요. 그 소단원 다음에 부가지를 그어가지고 이 소단원 안에 있는 또 주제들을 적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지를 그어서 그 주제의 키워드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생각나면 정리했던 것들을 저학년에서 했다면 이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계를 나눠가지고 주가지, 부가지, 그 다음 마지막 가지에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 같은 급의 가지는 같은 두께와 같은 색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이거 저는 학교에서 이 한 단원이 끝났을 때 마인드맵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회나 과학 같은 경우에 한 학기에 몇 단원이 되지 않아요. 즉, 한 학기에 몇 번 이 마인드맵을 정리하지 않아도 이 머릿속으로 쫙 펼쳐지게 시각적으로 마인드맵을 정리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연습하면 또 아이들이 정말 쉽게 나중에는 마인드맵으로 정리하더라고요. 그 다음은요, 또 문제 만들기라는 방법도 사용을 합니다. 이 선생님 놀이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말로 이렇게 설명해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또 중요한 게 이 시험 문제를 내주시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이 선생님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시험 문제를 내보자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시험 문제를 그냥 내자라고 하면은 막막하기 때문에 OX 문제 2문제, 객관식 문제 2문제, 서술형 문제 1문제 이렇게 내보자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의 입장에서 무엇을 좀 오답으로 만들어 볼까? 무엇을 문제로 만들어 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문제를 만들다 보면은 내 나름대로 출력을 하게 되고 개념이 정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는요, 이 공책 정리를 고학년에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 공책 정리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내 나름대로 활용을 하면 되겠지만 가장 좀 대표적인 것으로 코넬식 노트 정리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이거는 미국에 있는 코넬 대학교에서 이 학생들이 좀 효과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가르쳤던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교실에서 학생들과 쓰고 있습니다. 그 위에서는요, 이 공부한 날짜와 이 단원명과 학습 문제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이제 내용을 정리하는데요. 이때 이 내용을 정리할 때는 전에 배웠던 이 마인드맵이라든가 visual thinking이라든가 이런 방법들을 사용을 해도 좋고요. 아니면 내가 나름대로 그냥 적어도 좋아요. 근데 이 핵심 단어가 되는 부분은 괄호를 써서 이렇게 비워두면은 나중에 출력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겠죠.
그리고 그 옆에는 이 핵심 단어를 한 번 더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아까 시험 문제 만들기 놀이를 했던 것처럼 퀴즈 만들기를 해보는 거예요. 위에 공부한 내용으로 문제를 하나 만들죠. 그리고 그걸 모아놨다가 나중에 한번 한꺼번에 풀어보면 복습이 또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위에 있는 공부의 내용들을 공부하면서 느꼈던 점, 나의 느낀 점을 쓰는 거예요. 이 개인화를 시키는 것은 기억하는 데 아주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공부한 내용에 대한 느낀 점, 공부하면서 생각났던 나의 경험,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너무 복잡해요 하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요, 나중에 학생들이 10분도 안 돼서 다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저 다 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공책 정리 방법도 한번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출력 공부법의 가장 큰 효과는요, 먼저 개념 정리를 완벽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문제집을 푸는 이유도요, 이 문제라는 도구를 통해서 내가 배운 것을 끄집어내서 확인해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통해서 출력을 해보는 거죠. 근데 이 출력 공부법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출력을 해보는 거잖아요. 말로도 출력을 해보고 또 그림으로도 그려보고 이 visual thinking도 해보고 마인드맵도 해보고 노트 정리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출력을 하면서 개념이 완벽하게 정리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시험의 어떤 방법들이 계속해서 서술형, 논술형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많은 학부모님들이 저에게 질문을 주시거든요. 논술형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글쓰기 학원을 다녀야 되느냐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이 논술형 문제에 있어서 글쓰기 기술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이 핵심 내용을 얼마나 내 것으로 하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출력을 하느냐이기 때문에 이 출력 공부법을 통해서 평소에 계속해서 공부한 것을 출력한다면 이 논술형 시험도 당연히 준비가 되겠죠. 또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메타 인지 능력도 당연히 기를 수가 있습니다. 이 출력 공부를 하면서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이 출력 공부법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방법을 우리 아이가 좋아할지, 어떤 방법으로 하면은 좀 효과가 있을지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아이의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